축구선수 이천수 씨가 어저께 쓰레빠를 신고 음주운전에 사고 내고 뺑소니 차를 잡으러 갔다 합니다. 그런데 그 잡아가지고 경찰을 넘겼다 합니다. 그러니 어, 이리 도망가는 사람을 그래도 쓰레빠를 신고라도 어, 축구선수 이천수 씨니까 잡았지 일반인 같으면 그거 갔겠습니까? 그런데 이천수 씨가 좀 말을 함부로 하는 것도 있지만은 과거에도 어, 화장실에서 여성 화장실에서 내다보는 사람을 잡아가지고 어, 그때도 그렇게 했습니다. 음주운전을 하고 사고를 냈으면은 어, 그 책임을 다하고 가야지 왜 뺑소니를 하느냐고. 음주운전은 지금 자 어, 하면은 과거 전력이 삼 회, 사 회 있으면은 차 몰수되고 징역 갑니다. 이제는 음주운전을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도로에 인도에도 차 올려놔면은 이제는 그것도 벌금 나옵니다. 우리가 민주주의도 좋고 인권도 좋고 이렇지만은 우리가 국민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지켜야 될 거 아니냐고. 그래 안 지키면은 어 다른 사람 피해를 어떻게 하겠느냐고.